2019년 올해도 그냥 흘려보낸 것은 아닐까? 내가 도전한 것은 무엇이고 이뤄낸 것은 무엇이고 난 무엇을 해냈지? 그런데 어떻게 보내야, 무엇을 해야, 어떤 결과물이 남아야만 내가 보낸 시간은 의미가 있는 걸까? 내가 태어난 1996년도, 방금 지나간 2019년도 똑같이 흘러가는 시간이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그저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기만 해도 칭찬받았는데 자라면서 학생이라면 해야 하는 것, 가지고 있어야 하는 생각, 도달해야 하는 목표, 대학생으로서, 성인으로서 다들 그렇게 산다는 이유로 어쩌면 아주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하고 싶은 것이 정해져 있어야만 했다. 아리는 커서 뭐가 되고 싶어? 아리는 꿈이 뭐야? 아리 너는 무슨 과 갈 거야? 아리 너는 무슨 대학 갈 거야? 아리는 졸업하고 뭐 할 거야? 아리는 요즘 뭐 준비해? 이런 생각들에 부딪혀 보려고 한다. 우리가 사는 이 시간은 꼭 뭘 해야만, 이루어야만 의미 있는 걸까? 2019년 올 한 해 나도 무엇인가 도전해보려고, 해보려고, 성공해보려고, 사실은 뭔가를 해내야만 내 존재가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시도해봤다. 시험은 점수라도 알려준다. 내가 어느 부분에서 부족했는지. 그런데 흔히 말하는 커리어를 위한 지원에서는 나에 대한 것을 담아서 보여줘도 아무런 말 없이 탈락이라는 두 글자만 보여준다. 나는 고작 한 번의 도전이었지만 이런 기회를 절실히 바라보고 있는 내 주변의 친구들, 동료들에게는 정말 답답한 일인 것 같다. 이러한 일 이후에 나는 쉽게 포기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별로 그 공부에 그러한 지원에 나를 끼워 맞추고 싶지 않았다. 나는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다. 2019년을 마무리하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유명한 인플루언서들, 연예인들, 한 해 동안 있었던 일을 정리하며 인사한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나도 똑같은 1년을 보냈는데 그 시간 동안 크게 성공한 것도 일어난 것도 없네? 내가 그럼 그렇지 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 생각의 말미에 아닐걸? 이라고 스스로 말하면서 펜을 집어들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했는지 하나씩 하나씩 적어봤다. 기적은 다른 곳에 있는 게 아니다. 당신이 바로 기적이다. 맞다. 나는 지금 앞을 보고 있고 숨을 쉬고 있고 생각을 할 수 있다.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두 학기를 무사하게 마무리했고, 그리고 지금은 행복한 제주도에 있다. 우리 모두 하기 싫은 일도 꾹꾹 참고 해내고 실수해도 다시 일어났다. 언젠가 하루쯤은 미칠 것 같이 우울한 밤도 있었을 거고, 내일이 혹은 기약 없는 미래가 두려워서 눈물을 펑펑 흘렸던 밤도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꿋꿋하게 이겨냈다. 그리고 그 힘으로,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을 살고 있다. 무엇인가를 이루고 해내는 것도 대단하지만 우리는 존재 그 자체만으로 소중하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한다. 숨 쉬는 것만으로도 기특한데 원하는 목표를 달성했으면 그런 자신이 얼마나 더 대견할까? 그렇지 않다고 해서 대견하지 않다는 것도 아니다. 우리는 이뤄낸 것이 없다고 생각해도 그 자리에 앉아서 슬퍼하거나 자책하지 않고 또 다른 목표를 그리고 또 다른 힘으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다. 내게 주어진 시간이 언제가 마지막일지 모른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시간이기 때문에 나를 위한 시간을 보내려고 한다. 2019년이 나를 위한 시간이었길, 그리고 2020년도 나를 위한 시간이 되길 바라고 있다. 그런 의미에서 새해에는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지 않기로 했다. 거의 매번 연말 연초에 올해는 이라며 버킷리스트를 세웠지만 쉽게 잊어버린다. 즉, 안 한다는 뜻이다. 매번 그렇게 안 하는 것들이 조금씩 쌓이면서 내성이 생겨서 별로 안 해도 충격이 없다. <laughs> 그렇지만 2020년을 마무리할 때에는 내 지난 시간을 평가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올해는 그냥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서 살려고 한다. 하나, 최소 한 달에 하나씩은 새로운 것들을 해보기. 도전도 아니다. 그냥 경험을 하는 거다. 둘, 졸업하자. 마지막 학기 수업을 듣고 토익 시험도 보고 논문도 써야 된다. 셋, 그때그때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살자. 하고 싶은 것들을 모두 다 하면서 살면 정말 좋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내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진짜 실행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려고 한다. 어쩌면 목표 없이 사는 것일 수도 있다. 맞다. 내 25살은 2020년이 처음이자 마지막이고 별일이 없는 이상 내가 1월 1일을 맞이할 수 있는 기회는 10번 이상 남아있다고 생각한다. 만약 이렇게 살아서 후회가 남으면 2021년은 다르게 살아봐야지 하고 쿨하게 넘기려고 한다.
하루하루 하고 싶은 것도 의욕도 컨디션도 다르다. 사실 한 시간 후에 벌어질 일도 내 생각도 모르는데 사람이 살다 보면 생각도 바뀌고 한 가지 흥미가 오랫동안 유지되는 것은 정말 힘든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걱정 많던 나와 다르게 올 한 해는 한번 쿨하게 살아보려고 한다. 하고 싶은 것들을 그때그때 노트에 적어놓고 하나씩 해보자. 행복한 일만 가득한 2020년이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그것도 감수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단단한 내가 되었으면 좋겠다. 나를 위한 시간을 보낼 때 그러한 것들을 담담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생길 것 같다. 2020년이 나를 위한 시간이 되길.